일. 어떤 부러움. 부러움도 꿈과 같을 수 있다. 꿈을 다 이룰 수는 없겠지만 그 꿈을 목표로 쉬지 않고 나아가는 모습이야말로 아름다운 것이고 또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이뤄놓은 것을 바라보며 꿈을 가져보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다. 그의 행적에 부러움을 가지며 나도 그렇게 되고파 오늘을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도전을 받게 된다. 결. 목각 자동차를 찬찬히 들여다본다. 물결무늬의 결이 등을 타고 내려와 있다. 그 짧은 길이에서도 한번 휘어지며 다시 내려온 것이 참으로 신기하다. 이게 내 집에 있게 된 것만도 삼십오 년이다. 아들아이가 네 살 때였던가. 유난히 차를 좋아하는 아이에게 자동차 회사 부사장으로 있던 아이의 큰아빠가 독일 출장길에서 사다 준 것이다. 아이는 그걸 손에 들고 놀고 입으로 빨기도 하며 아주 잘 갖고 놀았다. 그런데 조금 크면서부터 다른 것으로 눈이 가더니 찾는 횟수가 줄어들고 결혼하여 미국으로 가버리자 버려져 내 소유가 되었다. 두 아이의 아빠가 되어 다시 돌아온 지금엔 가끔 그 아들의 아이들이 같고 놀긴 하지만 여자애들이어서인지 제 아빠 같진 않다. 삼십오 년이란 세월의 때가 묻었을 목각 자동차를 오늘은 비누칠을 해서 깨끗이 씻었다. 그런데 물에 불리니 뭔가 벗겨진다. 윤이 나라고 겉대칠을 했었나 보다. 오랜 세월 후라 그 칠도 힘이 약해졌는지 물에 불리니 금방 벗겨져 내린다. 한데 칠이 벗겨지니 나무 본래의 결이 나타난다. 곱다. 나무의 어느 부위로 만들어진 것일까? 물결처럼 이리 쏠리고 저리 쏠린 결무늬, 차의 형태를 따라 무늬도 길게 흘러가고 있다. 바퀴의 결은 가로로 질서정연하게 그린 듯 나있고 몸통은 시냇물 흘러가듯 물결져 있다. 결을 따라 손가락으로 만져보니 눈으로 보지 않아도 알 수 있을 만큼 손으로도 흐름이 느껴진다. 세상의 모든 것엔 다 결이 있지 않을까. 할머니의 손에서 느껴지던 삶의 결, 손주 녀석의 손에서 느껴지는 보드라운 감촉도 그렇고 매일 입는 옷이며 양말에도 다 나름의 결이 있는 것 같다. 어떻게 보면 어린 날의 추억이며 지난 삶의 기억들도 결이랄 수 있지 않을까. 그러고 보면 내가 목각 자동차를 씻은 것은 큰 잘못일 수도 있겠다. 삼십오 년 추억도 결을 이루었을 텐데 깨끗하게 한답시고 그걸 벗겨내버렸으니 말이다. 하지만 한편 생각하면 본연의 나뭇결을 찾아준 셈이기도 하다. 아침에 집을 나서는 아내의 손을 잡아주다가 깜짝 놀랐다.
내 손도 많이 거칠어졌지만 여자인 아내의 손바닥이 나보다 훨씬 거칠다. 그만큼 나보다 험하고 힘들게 살았다는 증거가 아닌가. 미안하고 안쓰럽다. 전엔 그런 생각조차 안 했었는데 요즘 들어 이런 생각이 드는 것도 내 마음의 세월 물결일까 싶기도 하다. 목각 자동차의 등을 쓰다듬으니 물결무늬 같은 목리가 손끝에 닿는다. 삼십오 년을 숨어있다 나타난 결이다. 그래서인지 보기는 반지르해 보여도 손끝에 와닿는 느낌은 사뭇 다르다. 결이란 살았음과 살아있음의 표가 아닌가. 숨결, 살결, 마음결 같은 것은 말할 것도 없고 나무의 결이나 돌의 결도 그의 존재감을 나타내는 것 아닌가. 젊은 시절 석공예가인 교회 집사님을 따라 그의 작업장에 가본 적이 있다. 집채만 한 큰 바위를 요리조리 만지며 살피더니 작은 정으로 몇 군데 톡톡 홈을 내었다. 그리고 동료들을 부르더니 여럿이 한꺼번에 그 홈마다에 정을 대고 신호에 맞춰 동시에 망치를 내리치니 그 어마어마한 바위가 힘없이 쫙 갈라져 버렸다. 결을 정확히 찾아 어떤 모양으로 쓸 것인지를 계산하고 결 따라 힘을 가하면 그렇게 갈라진다고 했다. 결은 바위를 지탱하는 힘이었지만 사람의 급소처럼 치명적인 부분이기도 했다. 해서 결은 생명이다. 요즘 들어 깜박깜박 잊기를 잘한다. 금방 말을 해놓고 잊어버리기도 한다. 어제들은 얘기가 까마득하게 잊힌 일이 되기도 한다. 하지만 세월이 갈수록 더 짙게 남아있는 기억도 있다. 기억에도 없는 아버지와 어머니 모습은 갈수록 형체를 분명히 한다. 이 또한 세월의 결일 텐데 더 짙어지고 분명해진다니 신기하기만 하다. 그렇고 보면 웬만한 모든 것이 흐려지고 옅어져 가지만 가장 어렸을 때의 기억이 될 첫 기억들은 하얀 종이 위에 그려진 그림처럼 지워지지도 희미해지지도 않는가 보다. 살아가는 시간의 나이테 또한 결일 텐데 말이다. 아내에게 목각 자동차를 주어봤다. 아내는 아이의 그 무렵 삶을 지금인 것처럼 얘기한다. 아빠와 엄마의 차이인 것 같다. 하지만 목각 자동차를 쥔 아내의 손에 자꾸 눈이 간다. 아침에 느꼈던 세월의 결이 마음속 주름으로도 다가와서다. 미안함과 안타까움으로 아내를 쳐다보니 그 눈가에도 짙은 주름이 앉아있다. 그와 내가 함께해서 만들어진 결이다. 나를 보는 아내도 그리 생각할 것이다. 목각 자동차를 책장 맨 위에 올려놓느라 깨끼발을 하며 용을 쓰다 보니 헉숨이 차다. 이것도 삶의 결일까? 월간 수필과 비평, 이천십구 년 사월호.
그리움의 소리. 선생님 다시 새해를 맞습니다. 그것도 오래전 우리가 공상과학 소설이나 만화에서 미래시대로 얘기하던 그 이천이십 년입니다. 천구백 년대를 마감하면서 우리는 뉴밀레니엄 시대에 대한 희망과 불안으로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졌던가요? 천구백이라는 숫자에 맞춰졌던 기계 문명의 체제가 이천으로 변하게 되면서 맞게 된 불안은 우리 같은 보통 사람, 내 좋다고 남도 좋아할 리도 없겠지만 그렇게 귀히 여겨줄 만한 이도 없다. 내 나이쯤에선 버리는 것을 더 고민해야 할 때이기 때문이다. 내 대해서 나에게서 끝내야 하는 나만의 사랑일 수밖에 없다. 얼마 전 돌아가신 문단원로 선생님께서 늘 책 걱정을 하셨다. 자식들이 교수여도 전공이 달라 당신의 책은 아무도 필요도 관심도 갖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희귀본도 많고 옛날 책들이라 구할 수도 살 수도 없는 것들이건만 그걸 받아주고 맡아줄 사람도 장소도 없다고 걱정하셨다. 그 책들은 어찌 되었는지 모르겠다. 옛날 같았으면 귀찮게 해서라도 나 달라고 했을 것이다. 선생님이 떠나버린 지금 새삼스레 찾아가 그 책들 어떻게 되었느냐고 물어볼 형편도 못 된다. 여하튼 나는 열 권이 넘는 책을 집으로 가져와 꽂을 장소를 찾고 있다. 가져온 만큼 내게서도 떠나보내야 할 책을 선정해야 한다. 그래야 내 책장도 탈이 나지 않는다. 일부러 맞지 않아도 코끝으로 스며드는 헌책 냄새. 나는 그게 고향 냄새 같아 좋다. 어머니 냄새 같진 않지만 싫지 않은 냄새, 이것도 병이라면 병일까. 나는 그렇게 또 아내 몰래 가족을 만들었다. 아내가 제발 이번 일은 몰라주었으면 좋겠는데 글쎄다. 하지만 난 기쁘다. 그리고 그걸 내게로 보내준 K 선생이 고맙다. 언제 만나게 되면 슬쩍 그 이야기를 하며 동병상련의 아픔과 슬픔을 나누어야겠다. 하지만 이번으로 끝날 것 같지 않은 이 입양평을 어쩌면 좋은가. 강남문화 이천십구 년 십일월.